쏘지 마세요. 빡! 빡! 이로 쏘지 마세요. 아!
떡볶이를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먹어요? 떡볶이를 너무 잘 먹네. 노야, 떡볶이 맛있어? 어떻게 먹고 있는 거야?
우양, 우양. 저자탕, 우양, 그래. 사탕, 우양, 그래, 누이.
로이 나오는 거 보고 싶어?
아니, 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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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이.
이게 재밌어? 이게 왜 재밌을까? <laughs> 옥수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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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수수예요. 여기 먹어봐요. 옥수수.
얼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발차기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어? 찍으려고 하니까 안 하네? <laughs> 발차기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으아, 무서워! 로나, 물 먹었어? 물 마셨어?
아마 너 많이 먹었잖아.
더워요. 더워요. <laughs>
갈매기 너무 많네.
갈매기 너무 많아.
이 케이크.
무지개 케이크. 오늘 이거 뭐라고?
이거 무지개 케이크인데.
응? 생각보다 슴슴한데?
응. 많이 안 달아. 팥이 더 달아. 훨씬 달아. 케이크 얼마큼 맛있어요? <laughs> 왜 자꾸 그렇게 먹는 거야?
알아서 닦아줄게.
일부러 묻히고 아빠한테 닦아달라고 하는 거지, 너. 우리 로이는 저 먼 산 보면서 지금 <laughs> 먼 산 보면서 놀고 있어, 혼자.
원래 그렇게 닦는 거 아닌데. 어떻게 한다고?
카드 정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려서 내 카드 아빠 줄 거야.
어.
어때?
어때?
카드, 카드.
아빠 카드 없어.
너 엄마 카드 줄래?
엄마 카드 없어.
동생 카드 줄래?
동생.
동생이 카드가 어딨어?
<laughs>
동생 카드 줄래?